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분노가 아니라 화해로 채우라 이 말씀으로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하는 것을 너희가 다 들었지 않느냐. 자, 이 옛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모세 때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이 십계명 돌판을 이제 주셨습니다. 거기에 보면 열 가지 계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여섯 번째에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을 모세 시대 이후부터 지금까지 사람들이 다 들어왔어요. 자, 그런데 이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간단하게 제가 해설을 하면 두 대상에 대해서 염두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가장 첫 번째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인하지 말라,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이고, 또 하나는 내 생명에 대해서도 살인하지 말라. 다른 말로 말하면 자살하지 말라. 이 의미를 두 가지 다 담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다른 사람의 생명도 내 생명도 내 것이 아니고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 생명도 내 것이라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께 받은 선물이기 때문에 함부로 손대시면 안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것은 더 확실하게 내 거 아니니까요. 더 소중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셔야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사탄 마귀는요, 무슨 생명이 하나님의 것이냐? 네, 네 몸에 붙어 있으니 네 것이고, 네가 힘이 있으면 얼마든지 다른 사람의 생명을 짓밟는다 해도 그건 문제 되지 않는다. 이런 여러분 간교와 여러분 속임수, 거짓으로요, 내 생명이 너무 쉽게 손대게 만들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짓밟고 억누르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일말의 양심의 죄책감 없이 거리낌 없이 살아가게 만드는 것이 마귀의 속삭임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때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이 이 계명 앞에서 살인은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하는 분명한 한 가지 신념을 가지고 살아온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살인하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성경이 이것에 대해서 경고해 있고, 여기까지 너희가 들어왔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이것의 원래 취지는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여러분 말씀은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예수님이 주신 거잖아요. 근데 주신 분이 이 말씀을 주실 때 원래 취지는 눈에 보이는 살인만 하지 말라라는 게 아니에요. 어떤 취지까지도 말씀하셨느냐? 마음의 살인까지 하지 말라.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여기 보면 노한다, 분노한다, 화를 낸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것은 까닭 없는 분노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우리가 좀 구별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무엇을 구별하셔야 되느냐? 인생을 살다, 살다 보면 우리가 화를 내야 될 때가 있어요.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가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의분이다라고 허용을 하고 있어요. 자, 첫 번째 뭐냐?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짓밟힐 때, 그때 우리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 화를 낼 수 있어야 돼요. 분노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 하나는 뭐냐? 과부와 고아들, 연약한 심령들이 억압당하고 핍박당하고 짓눌림 당할 때, 그때 모른 채 하시면 안 돼요. 그때 화를 낼 수 있어야 되고 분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요? 그것은 의로운 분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것 말고 많은 사람들이 까닭 없이 분노하는 것, 이유 없이 분노하는 것, 사사로이 분노하는 것, 감정적으로 분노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분노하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한번 내 가슴에 손을 얹고 내가 하고 있는 이 분노가, 내가 하고 있는 이 나름의 분노가 과연 하나님이 얼마나 지지해 주실까? 하나님이 얼마나 공감해 주실까? 하나님이 얼마나 이해해 주실까를요, 한번 우리 스스로 자문해보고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내 나름대로는 내 분노가 합리적이다, 객관적이다, 타당성이 있다. 그런데 과연 나의 분노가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되는 것 때문에 분노가 있는 건지, 과부와 고아가 이 연약한 심령들이 학대받고 괴로워하고 있는 것 때문에 내가 지금 화내고 있고 분노하고 있는지는요, 한번 스스로 돌아보셔야 돼요. 그 기준이 맞다라면 하나님이 동의해 주실 것이고 이해해 주실 것이고, 근데 그렇지 않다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른 말씀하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만큼 사람의 분노는 사사로이 감정적인 측면이 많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향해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마음에 분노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참다 못해서 그 형제에게 라가, 이 히브리인의 욕설입니다. 라가. 그리고 미련한 놈, 이렇게 욕을 했습니다. 이 라가는 어떤 뜻이냐면 우둔하다, 어리석다, 멍청하다, 머리가 비어있다, 수준이 저급하다. 이게 바로 라가예요. 히브리인들의 욕설인데 아주 상대방을 경멸할 때 쓰는, 저주할 때 쓰는 욕설이 뭐라고요? 라가입니다. 라가예요.
그리고 뒤에 보면 미련한 놈이라 돼 있죠. 이거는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보통 아이고 미련 곰탱이 이런 말하고는 다른 거예요. 이 미련한 놈이다라고 하는 건요, 추악한 녀석이라고 하는 뜻인데, 그 인격과 마음이 아주 천박할 때, 그 사람을 비아냥거리고 비꼴 때, 무시할 때 이 미련한 놈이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썼습니다. 어찌되었든 간에 이 두 단어가 상대방의 인격과 마음에 아주 큰 칼자국을 냈어요. 그리고 경멸했고 조롱했던 욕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욕을 언제 했느냐? 여러분, 내 마음의 분노를 참다 참다 못해서 터져 나온 게 뭐라고요? 이 라가와 미련한 놈이다라고 하는 욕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요, 이 마음의 살인의 출발점이 있어요. 이 마음의 살인의 출발점을 무엇으로 보셨냐면 내 마음 안에 있는 분노로 보셨습니다. 뒤에 따라 나오는 욕들은요, 그 분노가 그냥 표출된 것 뿐이에요. 예수님은 더 중심을 보신 거죠. 그런데 우리가 왜 이 마음의 살인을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되느냐? 성경은 오늘 예수님이 살인하지 말라, 왜 이 말씀을 하도로 던졌을까요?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살인만 안 하면 괜찮은 줄 알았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 말씀을 주셨을 때는 눈에 보이는 살인만 하지 말라고 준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마음의 살인까지도 하지 말라라고 내가 그렇게 해서 말씀을 줬는데 그건 다 잊어버리고 나는 눈에 보이는 살인하지 않으니 경건하고 의롭고 잘 살고 있고 이런 식으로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래도 오늘 예수님이 이 마음의 살인에 대해서 좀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자, 여기에 보면 마음의 살인이 나와요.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내 마음이 미움으로 가득 차 있어요. 이 분노인데 미워하는 분노로 가득 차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살인자다. 마음의 살인자다. 그리고 이 살인하는 자는 영생이 그 속에 있지 않다. 여러분, 영생이 뭡니까? 구원 아닙니까? 우리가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믿으면 천국 갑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이 영생이 바로 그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성경은 정말 엄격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누군가를 죽도록 미워하고 이 미움으로 가득 찬 분노를 갖고 있으면 그 사람 안에 영생이 없다라는 거예요. 영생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 정확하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살인자의 마음에, 이 미움이 가득 찬 사람의 마음에 영생을 소유할 수 있는 공간이 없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제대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제대로 못하면 어떤 괴물이 되느냐? 아이 목사님, 믿으면 구원받는다며요. 믿으면 천국 간다면서요. 그런데 내 마음에 살인은 버젓이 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미움, 시기, 질투 이런 마음은 버젓이 있으면서 어떤 소리 하느냐? 아, 믿으면 천국 간다면서요. 여러분, 잘못 배우는 겁니다. 그렇게 신앙생활 하시면 안 돼요. 믿으면 천국 가는 게 맞아요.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이요, 잘못 여러분 삶을 사시면 안 됩니다. 계속 성경에서 우리에게 하는 얘기가 뭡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라면 그 믿음의 삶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진짜 믿음이죠. 믿음은 있다고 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은 없고 맨날 믿으면 천국 간다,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게 무슨 믿음입니까? 이런 여러분 값싼 믿음이 어디 있냐라는 거예요. 이게 과연 진짜 믿음일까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서로가 사, 사귀는 사람이 있어요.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말로는 백날 천날 사랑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아무리 백번 천번을 눈 씻고 찾아봐도 내 삶 속에 나를 향해서 사랑의 수고가 없어요. 그러면 저 사람이 나를 향해서 사랑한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 믿을 수 있겠습니까? 못 믿겠습니까? 못 믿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판단하는 거예요? 그 사랑은 가짜라고 생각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천국 갈 믿음이 있다. 말은 그렇게 하는데 믿음적인 삶이 없다라면요, 그 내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 마음의 살인을 좀 다루면서 너희들의 마음을 분노로 채우지 말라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마음을 분노로 채우게 되면 안 된다. 그리고 뒤에 너희들의 마음을 분노 아닌 화해로 채워야 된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당부를 해준 것입니다. 당시의 사람들이 육체로만 껍데기적으로만 살인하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이 다 사람이 마음이 보이잖아요. 중심이 보이잖아요. 그런데 저 사람은 예배 드리면서도 안에 뭐로 차 있어요? 분노로 차 있어요. 저 사람은 살아가면서도 분노로 다 차 있어요. 살인만 안 했을 뿐이지. 그게 제대로 된 삶이냐라는 거예요. 오늘 이 부분을 예수님이 다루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왜 우리가 분노를 채우면 안 되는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 두 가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빗대어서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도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다가 예배를 드리다가 이 신성한 공간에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깨닫게 하시는 게 있어요. 여러분, 법정도 신성한 공간이죠. 이 법정도 신성한 공간이어서 핸드폰 못해요. 쫓겨납니다. 법정도 신성한 공간이어서 거짓말 함부로 못해요. 위증죄로 처벌받습니다.
세상 법정도 나름대로 신성한 공간이라고 해서 그런 여러분 존엄심, 근엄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공간도 이 시간만큼은 신성한 시간이고 신성한 공간이고 신성한 예배입니다. 그런데 이 신성한 공간에서 예배 드릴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죄를 깨닫게 하세요. 어떤 죄를 특별히 많이 깨닫게 하시느냐? 우리의 마음이 분노로 차 있는 것, 우리의 마음이 화로 차 있는 것, 이걸 하나님은 깨닫게 하세요. 누구를 향한 분노와 누구를 향한 화요? 사람을 향한 분노와 사람을 향한 화, 사람을 향한 서운함으로 가득 차 있는 걸요, 성령이 깨닫게 하세요. 그럼 예배 드리다가 하나님이 걸, 들춰내세요. 그러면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배 드리러 왔거든 그 예물을 제단에 두고 다시 가서 그 사람과 화해하고 다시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십시오. 여러분, 아이 목사님 번거롭게, 그 매번 번거롭게 어떻게 그렇게 해요? 여러분, 혹여 여러분의 마음에 매번 번거롭게 어떻게 그렇게 해요? 그런 마음을 가지셨다라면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못해오신 겁니다. 잘못해오신 거예요. 당연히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해오지 않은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번거로운 거예요. 아이, 누가 그렇게 해요? 매번 어떻게 그렇게 해요? 당연히 그렇게 해와야 되는 걸 그렇게 안 해온 거예요. 그런데 왜 예수님이 이 부분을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내 마음이 분노로 차 있고 서운함으로 차 있고 내가 누군가를 향한 화로 가득 차 있잖아요. 여기서 예배를 드린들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왜 드리러 왔습니까? 그래도 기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 받으려고 예배 드리러 온 거예요. 그런데 그 분노의 마음이 영생을 물리치는 것처럼 이 분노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을 그것을요 다 삼켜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정말 은혜 받으러 예배 드리러 왔다라면 뭐 정리하고 오라라는 거예요. 사람을 향한 분노, 사람을 향한 미움, 사람을 향한 저주, 서운한 마음들 다 정리하고 와야지만이 예배 드릴 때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뒤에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우리 기도 왜 해요? 하나님 앞에 응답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 마음속에 원망과 분노와 미움들이 가득 차 있어요. 그러면 그런 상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응답 못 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왜 우리의 마음을 분노로 채우면 안 되느냐? 은혜가 안 들어가니까요. 은혜의 공급이 차단이 되고 이 기도의 응답이 차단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경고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좀 한 가지 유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십자가는 여러분, 수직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예요. 수평은 나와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수직도 중요하고 수평도 중요한 거예요. 아예 사람과의 관계가 망가졌든 말든 싸우고 왔든 말든 나는 하나님 앞에 은혜만 받으면 되지. 아닙니다. 그렇게 해도 우리가 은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너무 수평적인 관계를 당연하게 생각해요. 가볍게 생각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수평적인 관계가 이 수직적인 관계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자, 두 번째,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줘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여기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은 딱 한 주제입니다. 화해할 수 있을 때 화해하라라는 거예요. 화해할 수 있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화해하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을 갈 때 급히 화해하라고 했어요. 급히 타협하고 사화하고 화해하라는 뜻입니다. 길에 있을 때요. 이 길에 있을 때가 뭔지 아십니까? 법정에 들어가기 직전에 말하는 겁니다. 법정에 들어가면 이 재판관이요, 좌우 상황 안 봐줘요. 저 사람은 무조건 어떻게 하는 겁니까? 평생 동안 감옥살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길에 있을 때, 화해할 수 있을 때 여러분 서로 화해하라라는 거예요. 화해하라라는 거예요. 안 그러면 저 재판장에 법정에 들어가는 순간에 영원히 여러분 남남되어 버리니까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사람들의 심성 중에 못된 버릇이 하나가 있어요. 자꾸 미루는 버릇입니다. 게으름이 있어요. 미루는 게 있어요. 여러분, 사람과 다퉜습니까? 사람과 불편한 관계가 있습니까? 그러면요, 그날 무조건 화해하셔야 돼요. 그날 무조건 화해하셔야 돼요. 잘했든 못했든 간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 미루는 버릇이 있어요. 뭐 우리가 사람과 화해할 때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께 손을 내밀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요, 그 손 나중에 내가 잡아야지. 그것도 게으른 거예요.
누군가가 나에게 손을 내밀었잖아요. 자존심 내려놓고 이것이 저 사람과 내가 마지막 화해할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겠다. 그리고 손 붙잡는 거예요. 왠지 아십니까? 정말 어떤 사람이 나에게 손을 내밀었는데 그 사람의 인생 가운데 그날이 마지막 날인 경우도 있으니까요. 자, 우리가 보통 사람과 화해할 때 몇 가지 이유 때문에 미룹니다. 여러분, 지금은 화해할 때가 아닌 것 같다. 내 기분, 내 감정이 아직 다 안 추스려졌다. 화해할 기분이 아니다. 그리고 저쪽에 더 잘못했지, 내가 더 잘못했나. 그리고 저쪽에도 먼저 화해의 손을 내밀어야지 내가 먼저 내밀까. 여러 기타 등등 이유로요, 우리는 미룹니다. 화해할 마음이 없는 거죠. 여러분, 이 화해할 마음이 없게 만드는 게으름을요, 조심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화해를 다른 말로 말하면 회개라고 합니다. 회개도 그날 그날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다 쌓아놨다가 하나님 앞에 한 번에 두들겨 맞으면서 내가 뭐 때문에 두들겨 맞는지 모르고 두들겨 맞는 사람들도 태반이더라고요. 쌓아놨다가 여러분 회개하면 그래요. 그러니까 회개하는 것도 매일매일 자기 점검하면서 회개하고, 화해하는 것도 매일매일 서로가 여러분 화해하는 것이 좋더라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바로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이 그 말씀입니다. 화해할 수 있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살인만 하지 않으면 나는 잘 살고 있어. 나는 충분히 잘 살고 있어. 의롭게 살고 있어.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 아니에요. 네 마음이 이미 분노로, 미움으로, 시기로, 질투로, 어둠으로 가득 차 있다라면 그것이 이미 마음의 살인을 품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조심하시라라는 거예요. 이거 조심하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의 살인의 출발점이 다름이 아니라 화, 이 분노다라는 거. 이걸 예수님이 집어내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나의 분노가, 나는 내 나름대로 화를 내요. 분노를 해요. 나름대로 합리적이고 타당성이 있다 생각하는데 솔직히 하나님이 내 분노를 얼마만큼 타당성이 있다, 합리적이다라고 지지해 주실까요? 저도 이번 한 주를 살아가면서 나름대로 뭐 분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가정에서도 분노가 있고요. 목회를 하다 보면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다 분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분노 때문에 몸도 아프기도 하고, 그 분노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입맛도 없고, 그냥 그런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딱 들고 하나님 앞에 딱 마지막으로 묵상하면서 올라오는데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과연 내 분노는 하나님이 지지해 주실까? 내 분노는 하나님이 의롭다고 해 주실까? 생각해 봤는데 아니들, 아니에요. 왜 그러느냐? 내 분노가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되는 것과 크게 관련이 없어요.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받는 것과 관련이 없어요. 큰 관련이 없어요. 그렇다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분노가 고아와 과부들이 정말 억눌리고 짓밟혀서 내가 막 화가 나고 있는 그런 것과도 크게 관련이 없어요. 최소한 이 두 개 중에 하나라도 걸려야 되는데 걸리는 것이 없단 말이에요. 그게 뭐예요? 사사로운 감정에 의한 분노예요. 그냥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데 못 넘어가는 분노인 거예요. 우리 인생의 대부분의 분노가 그런 분노들이 많더라라는 겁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사사로이 감정적으로 분노를 하는데 어떤 사실과 팩트에 근거해서 분노하지 않아요. 대충 듣고 분노하는 사람도 많고요. 또 누군가 이간질에 의해서 여러분 확인도 해보지 않고 분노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요. 또 내가 그냥 죽고 사는 문제 아니면 넘어가면 되거든요. 근데 그걸 못 넘어가가지고 내 성격이 못 넘어가가지고 여러분 그냥 분노하고 그렇게 한 사람들도 많이 있거든요. 우리는 거기에다가 또 악에 악을 더하는 것 같습니다. 그것 때문에 사람들을 향해서 욕하고 저주하고 미워하고 늘 표현을 하지 않지만 마음속에는 이 마음의 살인을 달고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걸 보고 예수님이 그건 괴물이다. 그건 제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다. 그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게 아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오늘 이 분노를 걷어치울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마귀는 우리에게 이걸 원합니다. 자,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마귀는 어떻게든지 우리가 어제의 분노를 오늘로, 오늘의 분노를 내일로 내 마음에 품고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게 마귀예요. 근데 하나님의 마음은 뭡니까? 분을 낼 수 있지만 해가 지도록 하루가 끝나기 전에는 걷어내라고 한 거예요. 걷어내라고. 근데 마귀는 뭐예요? 걷어내지 말고 계속 쌓아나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을 계속 쌓아나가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마귀가 우리의 삶에 틈이 되게 돼 있어요. 마귀가 틈탄다고 그러죠. 인생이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마귀가 계속 틈타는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에서, 내 인생에도 계속 마귀가 틈타는 게요, 인생을 힘들게 만들거든요.
근데 마귀는 언제 틈탄다고요? 내 마음이 분노로 가득 차 있는 사람, 화로 가득 차 있는 사람에게 마귀는 틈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는 계속 여러분 분노를 채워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걸 원치 않아요. 내 마음이 분노를 걷어치우고 화해로 채워지기를 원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인생이 손해니까요. 예배 때마다 은혜 못 받죠. 기도를 하는데 응답이 없어요. 은혜도 못 받고 응답도 없어요. 그러니 하나님 보시기엔 그것이 얼마나 큰 손실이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 안에 이 분노가 아니라 화해로 채워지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주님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화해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라면 꼭 빨리 화해하세요. 성경에 급히 화해하라고 했잖아요. 화해하시고 정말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이번 한 주 있잖아요. 내가 분노가 아니라 화해로 채우기 위해서 내가 좀 노력하고 있는 흔적들 있죠. 그 모습을요, 하나님 앞에 보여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다시 은혜가 흘러 들어갑니다. 그렇게 하면 막혀있던 응답이 너무 쉽게 기도가 응답이 돼요. 여러분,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릴까요? 기도의 실력이 없어서, 내 기도 시간이 부족해서 응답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뭔가 막혀 있으니까 응답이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것만 여러분 기억하시면 돼요. 기도빨, 기도 능력, 그것보다 백 번, 천 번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마음이 화해로 채워져 있느냐. 그게 더 중요해요. 은혜 얼마나 우리의 삶에 많이 필요합니까? 우리가 찬송가 가운데도 부르잖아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 정말 우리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공급을 가로막는 게 뭐라고요? 내 마음의 분노예요. 미움으로 가득 차 있는 분노예요. 이 말씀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 안에 껍데기 직분인 살인하지 말라 이 말씀을 뛰어넘어서 내 마음으로도 살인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